오늘 에이아이가 분석한 종목은 로보티즈이며 상승 확률은 팔십오 점 영 퍼센트입니다. 최근 주가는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현재의 가격은 십일만 이천백 원입니다. 기술적 분석. 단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상승 중에 있어 이 추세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래량 또한 증가하고 있어 매수세가 강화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러나 현재 알에스아이와 스토캐스틱 지표가 과매수 구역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가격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현재 지지선은 십일만 원, 저항선은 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주가는 기술적인 면에서 강한 상승 신호를 보이며 안정적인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펀더멘탈 분석. 기업의 최근 실적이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회복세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출과 이익이 지난해보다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이는 기업의 성장성과 재무 건전성이 더욱 개선될 것을 시사합니다. 특히 알오이가 개선되고 있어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실적이 다소 저조했던 점은 우려되는 부분이며 향후 실적 개선이 실제로 이루어질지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기업의 성장 모멘텀 확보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총평. 현재 주가는 기술적 분석과 펀더멘탈 분석 모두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상승세가 예상되지만 조정이 우려되는 구간이 존재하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기업의 성장이 예상되므로 매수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 조정이 발생할 경우 저가 매수를 고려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 전 현재의 주가 흐름과 시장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로보티즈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